어?
네.
가자.
이제 뭐 오십 분 자격증 취득해야지. 다음 달에 또 마라톤이지.
어.
잠깐만요. 시계, 시계. 아빠도 해요, 시계.
가자. 빨리 가자.
너무 못 참지. 못 참는 게 아니라 해야지.
빨리 가자.
이, 가자.
일 킬로미터 육 분 이십사 초.
응. 어.
어.
꽤 느리다, 오늘.
하나도 안 덥지?
네.
어.
근데 잠만 보세요.
아, 다시 한번 봐봐.
아니,
이 킬로미터 육 분. 괜찮지?
네.
종종종종.
응.
어. 가자. 화이팅. 자, 삼 킬로미터 오 분 사십 초. 얼른 가자. 종종종종. 어. 빨리 가자. 아유, 더. 사 킬로미터 오 분 이십사 초. 이제부터 십 초씩 끌어올리자.
응?
어. 콜?
오케이.
어.
네.
화이팅. 오 킬로미터 오 분 이십오 초.
어.
속도 줄이는데 실패. 어떻게 생각해? 너의 지금 이 팔을 보면서 나는 슬픔을 느껴. 아무리 가르쳐도 안 되는구나. 자, 좀 합시다. 이 킬로미터만 더 잘 뛰자.
마지막 레이스.
어.
달리기 전에 쉬면 되죠.
맞아. 오 분 십이 초. 육 킬로미터. 자, 이제 마지막. 좀 빨리 뛰자. 오케이. 자, 전력 대봅시다. 어. 시작!
저기.
아니, 저기, 저기.
아니, 아니, 저기까지 저기 돼요.
백, 백이십 미터 남았어.
아니,
저기, 저기.
아니,
가자. 간다, 간다. 백 미터. 빨리, 빨리. 화이팅 하잖아.
아, 아, 엉덩이를 잘못 때렸는데.
엄살은, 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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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아, 뛰지 말라니까.
뛰지 마, 뛰지 마.
힘들어서 그러는데.
힘들, 뭐가 힘들어. 자, 이제 쿨 다운해. 가자.
아, 아니,
어디? 쿨 다운 하러 뛰자고. 마무리 조깅.
힘들을 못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. 저 속도로 뛰어도. 통통 뛰거든.
마지막 바퀴 사 분 삼십사 초였는데
어.
빠른 건 아니었는데 너가 너무 힘들었어.
빠른 거 맞긴 하잖아.
뚱뚱해져서.
빠른 게 맞긴 하잖아. 그리고 뚱뚱해진 건 어차피 비켜가지고 그런 거잖아. 지금 여태까지 다리에 많이 안 돼 있던 거는 산에 많이 가서 그랬거든, 그거.
하여튼 지금 이제 마무리 조깅은 안 힘들지.
네.
손을 좀 잘해. 너 손을 한 천 번 얘기한 것 같다, 너한테. 다리, 무릎 먼저 나가지 마라. 이것도 잘해, 잘. 어.
응.
지금도 잘 안 되고 있어. 어. 의식적으로 해. 오늘 힘들었어?
마지막에 말.
안 힘들었다고 해야지.
안 힘들었어요.
아니, 그렇다고 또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.
엎드려지고 가지.
알았어.
네.
잘하자.
네, 화이팅.
이번 주는 달리기 끝.
네.
아빠, 월요일부터 다시 뛰자.
네. 그땐 시합이다.
어, 화이팅.
인포, 인터벌로.
어.
화이팅.